아, 돌아왔구나. 이거라도 좀 먹으면서 해. 아까 석봉이한테 받은 도시락이야. 꽤 맛있더라고. 네 것도 챙겨뒀으니 어서 먹어. 아, 특히 저 연어구이 도시락이 좋더라. 꼭 한번 먹어봐. 잠깐 도시락이라도 먹으면서 쉬어.
이렇게 많이는 못 먹어요. 이걸 다 구입하신 거예요?
걱정 마. 서지수 이름으로 외상 달아놨으니까.
서지수님이 나중에 화를 내시면 어떡하지? 뭐, 사버린 건 어쩔 수 없으니 저도 조금 먹어볼게요.
응? 내가 사는 거니까 마음껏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그건 그렇고 말이야. 그 카밀라라는 여자의 말인데 그 녀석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최전선에 나오지 않을까? 그 녀석의 힘이라면 훨씬 쉽게 도시를 파괴할 수 있을 텐데 말이야. 나오기만 하면 내가 혼쭐 내줄 텐데.
그게 무서워서 안 나오는 거 아닐까요?
설득력 있는 이야기인데. 어쨌든 그 여자의 기척이 느껴지면 바로 알려줄게. 내 힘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하고. 도시락 먹은 거 소화도 시키고 싶으니.
네, 하지만 일단은 저부터 나가야겠어요. 너무 많이 먹어서 소화 좀 시켜야겠네요.
어, 잘 싸워. 도시락 필요하면 먹으러 오고.